아, 이거 망했네요. 이거 던졌다 이거. 오! 이거 아직 모른다. 한테 잡았다. 내가 던졌을까? 니가 던졌을까? 야차! 누가 던졌다 임마. 좋아요.
나르는 라캡. 라캡이라는 다이아 나르 장인이 있네. 나르는 라캡.
뽀삐 안 보입니다. 숨어있겠죠. 하차! 한대 좋아요. 뭐 임마 맞아라. 아니네. 아니네. 되게 나쁘지 않죠. 아, 이거 벽공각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아, 이거 내가 느리다. 아, 망했네 이거. 야, 이거 존망할 것 같은데 이거. 아, 너희 때문에. 아, 씨, 다 죽었다 이거. 씨. 아, 스카너. 아, 씨. 아, 이거 씨, 또 천천히 해야 된다. 아, 아쉽네 이거. 아, 씨. 아니 뭔데 니? 일로 온나 이 새끼야. 니 세나? 쿵쿵쿵쿵. 아, 씨, 분노 씨. 아, 내 분노 씨. 아, 분노. 아, 야, 저 혼자 너무 빨리 들어간 거 아이가 니? 아, 저 뒤지겠네. 아, 존망이네 이거. 아, 쉣. 잡았네. 짤이 다 쓸어 담으네요. 이거까지 잡으면 대박이긴 한데. 오케이, 잡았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오케이, 묶었다. 오케이. 됐다. 이거 다 잡아야 된다. 아, 저 이제는 못 잡네. 블루도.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이거 너무 깊은 거 아이가 이거. 야, 안 된다, 안 된다. 아, 새끼야. 아, 진짜. 아, 진짜. 씨. 뭐하냐 너. 아, 아까부터 계속 던지네 이거. 아, 망했다 이거. 아, 이거 씨, 끝났네. 아, 한 틱 다.
아씨. 제발 Q! 아씨. 내게 갑자기 안 됐네. 됐다, 잡았다 이거. 어? 이제 던졌죠 이거? 커져라고 뭐고 니 죽었다 임마. 잡아야 한다. 잡았고 됐다. 잡고 이거 먹었고. 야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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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좋아요. 이제 앞비전 좋고요. 용용용용용용용. 아! 아이고야 씨. 오케이, 리신 던지는데. 오케이, 끌려갔다. 잡았다 저거. 저 지금 방템이라서 안 죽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야, 빨리 뒤봐라 뒤봐라 뒤봐라. 오케이 오케이, 그 다 죽었어. 아씨, 이게 안 잡히네. Shit the fuck! 됐다, 살았다. 신드라. 야야, 무기 아이가 이거 뭔데? 야야 야, 이제부터. 와, 이거 와 이리 단단하노. 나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오케이, 이제 잡았고요. 신드라 잡았고요. 됐다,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이거지. 좋아요. 캐트 좋았고 다 잘 빨았고. 좋아요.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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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아니다, 한 갈까? 가볼까? 아니다. 이제 20초네. 이거 잘못하다 대형사고 날 것 같습니다. 대형 좋고요. 됐다. 야, 뭔데 이게 던졌죠 얘? 가자. 헤이, 얘 던졌다. 가자! 나를 안 죽는다! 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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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아씨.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깁니까? 가자 가자, 게임 끝났다. 아, 저 혼자 날아간대. 열받네 이거 씨. 하하, 씨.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야, 나도 좀 뭐 좀 하자 임마. 씨, 나도 지금 스펠 다운이다 이 새끼들아. 나도 다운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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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좋아요. 오케이, 승격전 이겼네요. 와! 오케이, 헤헤, 게이드. 자, 갑시다. 아! 아, 실수. 아, 미치겠네, 씨. 와, 아이고야, 두야. 잡았다, 이거. 이거 잡아야 돼요.
하이, 나 안 죽었지롱. 잘 가시게, 잘 가시게. 좋아요. 좋았죠. 좀 아슬했습니다. 잡나 이거? 아, 이거 못 잡네 이거. 야, 방패 있을 때 딜을 다 넣으면 어떻게 하냐 야수야. 심각한데 이거. 야야, 아, 야, 이거. 아, 망했다 이거. 아, 야수 역시. 아, 쟤 뭐, 고이트롤인가 이거. 아, 이거 조졌다 이거. 아, 이거 망했죠 이거. 아, 진짜. 아, 나중에. 아, 와, 너무한 거 아니냐 너. 하, 아, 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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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같다 진짜. 아, 또 바위 왔네요. 이거를 어찌 이겨야 되나. 이거 공 없잖아 임마. 어허. 이거 끊겠는데 이거. 얘 제약 보고 들어오겠는데. 오케이, 마무리 됐고. 야수 이씨 잡았죠 이거. 잘 뺐다 이거. 오케이, 잡았어요. 오케이, 조졌다 이거. 아, 이거 판테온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조졌네 이거. 아, 진짜. 아, 룰루 때문에 저까지 잘렸네요. 아, 룰루란다. 누누 때문에. 아, 좆됐다. 던졌다. 룰루야, 제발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잡았다. 좋아요.
오케이, 잡았다. 됐다. Good, 좋아요. 룰루란다. 계속 누누야. 야, 가자, 가자, 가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아, 이거 안 되네. 씨. 야, 야, 뭔데 이거? 아, 이거 씨. 콜이 안 맞았다. 콜이. 아, 이거 어그로 또 내고. 아. 야, 판테온 나와, 판테온. 아, 이제 저게. 어? 이거 던졌죠, 이거. 잡았다, 이거. 뭔데, 이거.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좋아요. 판테온도 던지네, 이거. <laughs> 이거 이러다가 이거. 오늘의 막판, 이거 진짜 야스오 부디스 박. 아! 최악이다, 씨. 와도 없나? 씨. 아, 이거 망했네요, 이거. 던졌다, 이거. 오! 이거 아직 모른다. 판테온 잡았다. 내가 던졌을까? 니가 던졌을까? 야차! 누가 던졌다, 임마. 좋아요. 나르. 이거죠. 공도 못쓰고 뒤지는 10데스, 11데스 야스오 되고 지금 게임 이기고 있습니다. 할 뻔했습니다, 이거. 오, 이거 얘들. 아, 까비. 야, 오케이, 잡았어요. 이거 잡혔다. <laughs> 이거 겁나 던지네, 이거. 다 잡았어, 이거. 어이! 녹았다, 씨! 와, 분노, 씨! 아, 이거. 아, 제가 던졌죠, 이거. 아, 내가 못했다. 얘 피 다 깎이죠, 이거. 마오카이 이거 묘목에. 왜 글로 갔냐? 먹자고? 야, 야스오 빨리 온나? 이번에는 와야지. 오케이, 먹었다. 야, 뺏겼다고! 야, 이거 너무한다, 야. 오케이, 됐다. 다 잡았다, 이거. 됐다. 이러면 나쁘지 않죠. 됐다. 얘 잡겠는데. 잡았죠, 이거. 야, 빨리 마오카이 빨리 온나. 오케이, 잡았고요. 와, 이걸 야스오 들고 이긴다고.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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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전쟁 박아라, 빨리. 바론 뺏기고 이겼네. <laughs> 와, 이걸 이겼습니다. <laughs> 우후, 야, 임마!
Messing with my head again. You had your heart set on me, but these feels, they come and go, and they come so easily. Tell me what it is about.